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저는 지금 해피밸리에 가는 중입니다. 왜 가냐고요? 아는 동생이 한 명 있는데 곧 한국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시간이 아침 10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 한국 들어가는데 한국 갈 때 여기 베트남 동을 1500만 동인가요? 그 정도가 제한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상 넘어가면은 압수를 당하죠, 아마. 그래서 저도 베트남 돈이 좀 필요하고 해서 미화 달러 주고 돈 좀 교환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뭡니까? 정해진 방침이야 따라야 되겠지만 그 1500만 동이면 75만 원인데요. 그 정도만 가지고 나갈 수 있다는 게, 그런 방침을 정했다는 게 좀처럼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넘어가는 돈은 자기네들이 그걸 압수해서 그냥 갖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참 얘네들 하는 거 보면은 답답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쪽에는 나와서 지금 뭐들 하고 있나요? 정말 하늘은 아주 푸르릅니다. 푸르러요. 우리 마음과는 달리 우리의 마음도 좀 저 맑은 하늘처럼 이렇게 맑을 때가 언제 올까요? 여러분들 언제나 좀 좋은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해피밸리에 다 왔습니다. 지금 동생 기다리면서 여기 앞에 있는 요 채소 과일 가게는 계속 문을 열고 있네요. 여기서 오랜만에 한번 과일 주스나 마셔보려고 합니다. 인간이 수박 주스입니다. 수박 주스. 이걸 땡모반이라고 부르죠. 아, 방콕 가고 싶네요. 방콕 가면은 이거 하루에 몇 잔씩 마시고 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요. 아, 언제쯤 방콕을 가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사람들이 나와서 저렇게 간간히 나와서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예. 아, 정말 방콕을 가본 지가 2년 된 것 같습니다. 예. 언제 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동생 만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저 동생이 미용 계통에서 일을 하는 친구예요. 아, 근데 미용실은 언제 오픈할지 더 알 길이 없지 않습니까? 음식점보다도 늦게 허락을 한다는데. 그래서 이제 견딜 수가 없으니까 한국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네요. 아, 다 가네요. 한 사람 한 사람씩. 저 동생이 가면 제가 이제 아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 동생 외에는. 아, 그리고 여기 상황은 확진자 수는 어제도 보니까 6,000명 됐나요? 넘어갔나요? 또? 5,000명, 6,000명에서 줄지를 않습니다. 예, 계속 이런 상황이고요. 여기는 검사를 많이 해도 그 정도, 적게 해도 그 정도. 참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걸 발표한 거를 그대로 믿어야 되는지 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네들이 발표하는 거를. 그리고 지금 여기서 계속 음식점 하시는 분들, 미용실 하시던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한국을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누구든지 여러분들도 보통 본인이 단골로 가는 음식점이나 미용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곳이 없어진다는 것이 참 그게 서글픈 것 같습니다. 아주요. 이렇게 나하고 맞는 사람이라든지 음식 그곳이 사람이 됐든 음식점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것들하고의 그 익숙함에서의 익숙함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게 또 참 힘듭니다. 그런 게.
그리고 이제 떠나갈 사람이 있으면 그 자리를 또 누군가가 와서 채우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저기는 코로나 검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누가 또 와서 채워줘야 되는데, 지금은 채워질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요. 또 더우니까 카페 스어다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여기 카페 스어다는 또 문을 열고 있네요. 예, 카페 스어다 한 잔 한번 빼겠습니다. 카페 스어다. 오늘 아침에 음료수를 두 잔 또 마시네. 카페 스어다입니다. 아마 호치민에 와보신 분들은 점심 식사 하신 다음에 이렇게 시원한 카페 소다 마시는 재미도 솔솔한데요. 아마 이런 거를 좀 즐기셨던 분들은 베트남에 빨리 좋아지기를 바라고 있지 않겠느냐. 예, 베트남에 아마 오고 싶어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코로나 전과 후의 상황이 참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코로나 상황 전에는 베트남에 대한 그 인식이 참 좋았지 않습니까? 근데 코로나를 겪으면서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과연 이 사태가 끝난 이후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베트남을 찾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또 오시겠죠. 예. 여기서 사업을 이제 접으시고 한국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또 안타깝지만 또 새로운 또 기회를 보고 넘어오시는 한국 분들도 계실 겁니다. 참 아쉽죠. 지금 길가 나온 김에 한번 이쪽에, 예, 지금 오토바이는 엄청 다니고 있네요. 예. 다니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데, 오토바이는 진짜 시끄럽네요. 예, 여기 한국관도 오픈을 했습니다. 예, 이 오픈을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아무튼 오늘은 아침 일찍 나와서 좀 돌아다녔습니다.
오늘 아침에 평소보다 좀 일찍 일어났더니 아까 동생 만나고 집에 들어와서 잠깐 좀 잠 좀 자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뭘 좀 사러 나오기도 했고 스카이가든 앞에 좀 어떤가 좀 나가보려고요. 근데 아까 제가 여기에서 해피밸리까지 가는데 아무 이상도 없었고요. 그 동생도 집이 세닉밸리입니다. 해피밸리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세닉밸리에서 그 동생 집에서 아까 만났던 거기까지 나오는데 한 10분 정도는 걸릴 겁니다. 근데 그냥 그 동생도 편하게 잘 나왔습니다. 공안한테 걸리고 그런 거 없이요. 잘 나왔습니다. 자, 이쪽 앞은 지금 상황이 또 어떤지. 여기 지금, 옛날에 완전 봉쇄 그 당시하고는 또 약간 분위기가 달라진 거는 달라진 것 같습니다. 무슨 일주일에 한 번씩 장 보러 가는, 여기 지금 저렇게 모여져 있네요. 일주일에 한 번씩 장 보러 가게 뭘 나눠줬다는데, 여기 매일 나오는데요. 지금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기서 뭐 좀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갈까요? 영업을 새롭게 좀 시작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곳이 쇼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일식 괜찮죠? 여긴데 쇼부. 여기도 오픈했네요. 포장 배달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문 열었습니다. 쇼부도. 이런 지금 현재 스카이가든 앞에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럭저럭 다니기에는 불편이 없네요. 자다 말고 뭐 좀 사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뭐 좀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